정의 칼을 받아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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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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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할아버지, 제가 이겼어요!
어이구, 어이구. 정원아, 적하고 싸울 땐 말이야. 넘어져도 일으켜주지 말고 또 공격해. 적은 넘어져도 또 일어나는 법이야. 에? 사내 녀석이 약해 빠지면 못 써. 요 녀석은 다 좋은데 마음이 너무 여려서 탈이야.
아버님, 식사하세요.
오냐, 정원아, 밥 먹으러 가자. 에? <laughs> 으차. 애미 경호원은 어떻게 됐어?
이력서 몇 개 받아놨습니다.
운전도 하고 보디가드도 해야 되니까 똑똑하고 행실 바른 놈으로 잘 결정해.
예, 아버지.